이번 맵이 팀 로켓 슬로터거든요. 그래서 이제 로켓을 사용하는 적들 위주랑 좀 싸우는 건가 뭐 싶어서 일단 처음에 Revenant가 나오잖아요. 그 로켓 탄약도 좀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맵 시작에 이제 BFG를 제공을 저렇게 해줘서 저도 뭐 로켓 위주로 이제 싸우는 맵은 아닌 것 같고 좀 편하게 가기 위해서 BFG로 이제 Revenant들을 정리를 했고요. 그 다음 이 맵을 좀 진행하면서 이제 느낀 거는 여기 이제 로켓을 쏘는 적보다는 그냥 Hell Knight나 뭐 Baron of Hell이 훨씬 더 많이 나오거든요. 그럼 이름이 왜 <laughs> 로켓 슬로터냐고 여기가. Revenant는 이제 얘네들이 끝이고 더 이상 이제 spawn이 되진 않아요. 근데 이미 Revenant를 대량으로 등장시키는 맵들이 좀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이 전전 맵이죠. 그 뭐 October Skeleton Precious라는 그 맵이 뭐 Revenant가 어마어마하게 등장했었잖아요. 그래서 아마 좀 컨셉이 겹쳐서 좀 여기는 그 Baron이나 Hell Knight로 좀 바꾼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. 그 다음에 Baron of Hell들은 이제 뭐 좀 튼튼해서 BFG 한 방으로 잘 안 죽죠. 그래서 로켓도 저 섞어가면서 싸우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slaughter 맵치고는 적의 밀도라든지 물량이 그렇게 높지가 않거든요. 참고로 이 맵은 여기 이 장소가 끝이에요. 여기서만 그냥 계속 싸우면 되거든요. 그래서 또 뭐 보급품도 이제 많이 있어서 그냥 마음 편하게 싸우면 되는 맵인 것 같아요. 사실 이 정도 규모로 slaughter라고 보기엔 좀 어려운 것 같긴 한데, 자, 일단은 막 쏘고요. 저런 애들은 그냥 로켓으로 잡을게요. 로켓 5발씩 쏘면 이제 잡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저 적을 잡으면 또 이렇게 Baron of Hell이 또 등장을 하는데, 아, 이번에는 완전 순수 혈통으로만 등장을 했네요. Hell Knight가 이제 섞여 있지 않고 Baron of Hell만 이제 딱 등장을 했는데, Baron of Hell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공격도 단순하고 뭐 이동 속도도 느려서 그냥 자리 잡고 이렇게 때리기만 하면 되거든요. 단지 그냥 좀 지루할 뿐이고, 원래 Baron of Hell이 둠 1 에피소드 1의 이제 보스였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둠 2에서 Hell Knight라는 적이 생겼어요. 근데 이제 Baron of Hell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생긴 거부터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좀 악마의 형상이 좀 잘 부합을 하는 몬스터잖아요. 근데 아마 얘를 자주 등장시키면 체력이 좀 높고 공격이 단순해서 게임이 너무 루즈해질 거라고 좀 생각을 한 것 같아. 그래서 이거에 대한 여러 버전이 Hell Knight를 아마 둠2에서 등장시키지 않았나, 요런 생각이 조금 들고요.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잡았고 이제 더 이상 웨이브가 이제 안 나오는 것 같은데, 일단은 출구로 나가는 스위치들을 이제 눌러주면은, 다 눌렀나?
일단 소울 스피어 하나 더 먹고요. 뭐 딱히 필요는 없을 것 같지만. 아, 그럼 저기서 또 다음 웨이브가 나왔네요. 이번에도 또 바론이네요. 다른 방향에서 나오는 애들은 이제 없는 것 같고요. 아, 그냥 또, 아, 아치바일이 한 마리 나왔네요. 그러면 BFG로 빨리 잡자고. 아이고, 원래 나가면서 딱 쏘려고 했는데 벽에 걸렸고요. 기둥에 걸렸고. 왜 이렇게 안 죽지? Baron of Hell들이 좀 훌륭한 고기 방패 역할을 해주고 있네요. Revenant도 한 마리 껴있었고 아직 안 죽었네. 아, 딱 쏘면서 이제 옆으로 가려고 했는데. 아이고, 자, 어쨌든 좀 낭비가 있었지만 그 아치바일이 죽으면 이제 별 볼 일 없죠. 나머지는 그냥 로켓으로 조금씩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. 이 맵은 조금 배경은 멋있는데 전투가 <laughs> 좀 재미가 없네요. 그 단순하고 그냥 적은 물량전, 그냥 초반부터 이제 BFG를 이제 제공을 해주니까 뭐 이렇게 어려울 게 없는 것 같아요. 일단 다 잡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출구 일단은 저는 이제 권총 스타트를 하는 플레이어는 아니기 때문에 다음 맵을 위해서 이렇게 또 보급을 챙겨 갈게요. 일단 에너지 셀은 꽉 찼고 얘를 누르면 뒤에 있는 텔레포트가 열리고요. 여기로 나가면 이 맵은 끝입니다.